안녕하세요. 입체성형외과 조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형에 따라서 어떤 얼굴형이 윤곽수술에 어울리고 어떤 얼굴형은 수술을 하지 말아야 하는 얼굴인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네 가지 유형은 윤곽수술을 했을 때 얻는 이익보다는 잃는 게 더 많을 수 있는 얼굴입니다. 첫 번째는 역삼각형 얼굴이에요. 역삼각형 모양으로 아래 턱은 갸름하다가 점점 점점 넓어지면서 관자놀이 쪽이 가장 넓게 돼 있는 분들인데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 광대 수술을 하게 되면 좀 얼굴 모양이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자놀이가 넓으신 분들이 광대 수술을 하게 되면 관자놀이가 오히려 더 부각돼서 볼록해 보이고 여기만 쏙 들어가는 얼굴형을 가지게 돼요. 도토리형 얼굴이라고도 하는데, 따라서 이렇게 역삼각형 얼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무턱대고 광대 수술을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관자놀이 보톡스나 모발 이식을 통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보이는 관자놀이 부위를 없애게 되면은 광대 수술을 해서 얼굴을 전체적으로 작고 갸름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얼굴형은 사다리꼴 얼굴형입니다. 얼굴형이 사다리꼴 모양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더 넓어지는 얼굴이에요. 광대를 줄이고 정면에서 아래턱을 줄일 수 있는 양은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광대를 줄이고 아래턱을 같이 줄이게 되면 여전히 사다리꼴 모양의 얼굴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과감히 광대 수술은 포기하고 정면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사각턱 수술을 하게 됩니다. 교근 절제술도 하게 되고 피질 절골술을 해서 정면 효과를 좋게 한다면 조금 더 달걀형의 얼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씨티를 찍어보면 실제로 본인의 얼굴 지방이 얼마나 두꺼운지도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본인 얼굴 지방이 많다면 지방 흡입도 같이 하게 되면 보다 더 갸름한 얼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자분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분의 전사진을 보시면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사다리꼴 얼굴 형태입니다. 사각턱 수술, 또 교근 절제술, 피질 절골 수술을 해서 얼굴을 하안면을 갸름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갸름하게 되면 얼굴 형태가 보다 조금 더 나은 얼굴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형태는 큰 직사각형 형태의 얼굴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직사각형은 아래에서부터 위에까지 면적이 똑같죠. 광대의 폭과 관자놀이의 폭이 똑같고 사각턱의 폭이 똑같다면 앞서서 말씀드린 역삼각형 얼굴과 마찬가지로 광대를 줄이게 되면 관자놀이가 부각되게 됩니다.
그렇다고 광대는 그냥 두고 이 아래쪽만 깎으면 얼굴 상안면부가 커 보이는 느낌은 여전히 그대로예요. 이럴 경우 저는 적극적으로 환자분들한테 관자놀이 부분에 보이는 영역을 줄이는 수술을 권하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모발 이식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고, 특히 관자놀이가 근육만 발달한 경우라면 보톡스를 통해서도 충분히 개선이 가능해요. 그래서 관자놀이 부분을 개선을 한 다음에는 광대를 줄일 수도 있고, 또 아래턱 부분은 사각턱 수술과 피질 절골 수술을 통해서 갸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꼭 윤곽수술 한 가지만을 통해서 다 해결을 하려고 생각하면 사실 해결이 안 되는 얼굴형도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옵션을 두고 접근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얼굴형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약간 직사각형 형태의 얼굴을 가지고 계세요. 아래턱 부분을 갸름하게 하는 수술을 했습니다. 정면에서 넓어 보이는 턱끝도 줄이고 또 교근절제술과 피질절골 수술을 통해서 아래턱을 갸름하게 만들게 되면 이 수술 후 사진에서 보시듯이 훨씬 더 아름다운 얼굴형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얼굴형은 표주박형 얼굴이에요. 표주박 모양으로 광대의 폭은 굉장히 좁지만 하안면부가 굉장히 넓은 분이 있습니다. 사십 대 이후 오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런 얼굴 형태를 고민하면서 찾아오시는데, 이런 분들은 윤곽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리프팅 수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로 넘어갈수록 위쪽에 있는 피부, 지방이 밑쪽으로 처지면서 이렇게 하안면이 불룩해지는 얼굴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 단순히 연부 조직만 많다면 얼굴 지방 흡입과 심부볼 지방 제거를 같이 한다면 충분히 갸름해질 수도 있고, 만약에 피부의 처짐이 심하다면 적극적으로 절개 리프팅 같은 수술을 생각해 보셔도 돼요. 광대의 폭이 좁을 경우는 실리프팅이나 절개 리프팅을 해서 아래쪽 조직을 위쪽으로 끌어당기면 광대 부분이 조금 더 넓어지는 효과도 생기고 얼굴형이 보다 예쁜 얼굴형으로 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크게 네 가지로 윤곽수술보다는 다른 수술을 고려해야 되거나 아니면 윤곽수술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윤곽수술은 한번 하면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에요. 그래서 본인 얼굴형을 자세히 관찰해 보시고 본인 얼굴형이 윤곽수술에 맞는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